안녕하세요, 따라티비입니다. 제가 캠핑을 갈 때마다 아침에 꼭 들리는 곳이 있는데 여러분께도 한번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올해 초에 서울의 아파트 평당가가 4천만 원을 돌파했어요. 평당 4천이요. 또 저는 송파구에 살고 있는데 저희 동네는 평당 5천을 넘었어요. 가족들의 겨울 외투나 이불, 수많은 캠핑짐 이런 것들이 몇 평을 차지하고 있는데 평당 5천만 원이니까 이 짐들이 차지하는 비용이 억대로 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심지어 또 그 짐들을 위해서 냉방과 난방까지 해주고 있는 상황에 사실 요새는 집 외부에 설치하는 창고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는 제가 이걸 설계했는데 현재 경기도 광주에서 분양 중인 자이예요. 요즘에 창고들에 대한 수요가 많기 때문에 저희도 여기를 설계를 하면서 밑에다 이런 식으로 세대 창고를 만들어줬어요. 또 저 같은 경우는 컨테이너 하우스를 지으면서 또 별도의 개인 창고를 만들었습니다. 제 컨테이너 하우스는 샌드위치 판넬로 만들었어요. 겨울에는 춥고 특히 여름에는 덥고 습하고 이럴 거라서 좀 비싼 장비들이나 겨울에 좀 비싼 겨울 외투들 이런 걸 넣어놓기에는 아마 또 옷이 상하고 장비들이 상할까봐 좀 걱정이 돼서 저는 여기를 선택했습니다. 자, 이곳은 편안창고라고 하는 창고 브랜드예요. 제가 이 편안창고를 선택한 이유는 시공테크라는 업체에서 이 브랜드를 만들었기 때문이죠. 일반 분들은 굉장히 생소하게 들리실 수가 있는 이름이지만 이 시공테크는 우리나라에서 박물관이나 수장고 이런 것들의 선두 업체죠. 제가 지금 분양하고 있는 자이 아파트의 세대 창고를 설계를 했지만 사실 GS건설이 시공하는 것보다 박물관, 수장고 이런 쪽으로는 훨씬 더 인정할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을 해요. 시공테크 일반인 분들이 쉽게 알 수 있는 거는 요새 제2롯데월드의 시그니엘, 신세계에서 운영하는 하남 스타필드 이런 거 아시죠? 그런 데들 시공을 했고, 국립중앙박물관, 그리고 인천공항 면세점 이런 것들도 시공을 했어요. 면세점에 명품들을 보관해야 되는데 온도나 습도 그리고 보관 환경이 굉장히 좋아야겠죠. 이런 것들을 시공한 업체라서 굉장히 믿을만 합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특징을 소개해드리자면 벽과 천장에는 뮤비코트가 사용됐어요. 뮤비코트는 이렇게 습기를 빨아들였다가 내뿜을 수 있어서 어느 정도 습도 조절을 가능하기 때문에 박물관, 수장고 같은 데 사용되는 특허받은 자재입니다. 그리고 각 개별 보관 스페이스들도 샌드위치 판넬 이런 걸 쓴 게 아니고 두꺼운 강철판에 분체 도장을 선택했기 때문에 불연 자재예요. 불이 붙지 않죠?
좋아요.
자, 그럼 제가 직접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창고 앞에 차를 대고 미리 등록해둔 지문으로 열고 들어가면 24시간 아무 때나 창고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일단 사용할 창고는 미디엄이에요. 가로 1.3m, 깊이 1.3m, 그리고 높이는 2.1m가 나옵니다. 이게 실제로 캠핑용품을 보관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이즈라고 해요.
일단은 미디움 스페이스에 제 캠핑 짐들을 한번 다 넣어봤어요. 바닥에도 이렇게 철판이 깔려져 있어서 맨바닥에 짐들이 닿지 않게 이런 작은 부분들도 하나하나 고려가 돼서 만들어진 보관 환경이죠. 일단 제가 가져간 짐을 다 넣었는데도 자리가 정말 너무 많이 남았어요. 이건 뭐 웬만한 캠핑 짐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도 미디움 정도 사이즈는 정말 충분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게 지점마다 가격이 조금씩 다르지만 이 미디움 스페이스는 한 달에 15만원에서 18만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요. 뭐 이게 좀 부담이 되신다고 하면은 뭐 이거보다 조금 작은 가로 1m에 깊이 1m, 높이 2.1m가 나오는 스몰 사이즈는 한 달에 9만원에서 10만원 정도 비용으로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걸 선택하셔도 되고, 그거보다 좀 더 작은 라이트 사이즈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라이트 사이즈는 그거보다 비용도 더 저렴해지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즈도 어느 정도 커요. 제가 좀 전에 미디움에 넣었던 짐들을 이쪽으로 한번 다 옮겨봤습니다. 미디움에는 아무렇게나 편하게 짐을 넣었다면 여기는 이렇게 테트리스를 좀 해야 되는 단점은 있지만 그래도 뭐 비용이 훨씬 저렴하니까 이런 라이트 사이즈를 선택하시는 것도 뭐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라이트와 부피는 같지만 깊이가 좀 더 깊고 높이가 낮은 미니 사이즈도 있고,
아, 이거 너무 큰데요? <laughs>
편한 창고에서 가장 큰 라지 사이즈입니다. 원룸 이삿짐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정도의 크기예요. 두 명이 들어가도 뭐 충분히 너무나 여유롭게 넓은 공간입니다. 뭐 라지 사이즈뿐 아니라 뭐 미디움이나 스몰 사이즈 뭐 이런 것들도 이런 뒤에 선반 같은 것들은 원하시는 대로 제공을 받을 수가 있어요. 뭐 이런데 제가 80kg가 넘는데 이런데 올라가도 뭐 충분히 선반이 80kg 이상, 뭐 100kg 이상을 다 무게를 버티니까 뭐 걱정 없이 무거운 짐들도 이런 곳에 올려놓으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막 이렇게 창고 안에 들어가서 누워보고 있는 사이에 누군가 짐을 가지러 오셨어요. 캠핑용 짐을 빼시는 것 같아요. 또 오늘 캠핑을 가시는 모양이죠. 여기가 어떤지 한번 여쭤봤습니다.
여기 오래 쓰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저 한 4월부터 썼어요.
4월?
2달 된 것 같은데? 2달 됐는데 저 한 매주 한 번씩 와요.
네. 그래요?
네.
편한가요?
너무 편해요. 집에서 제일 가까워가지고 네, 자주 올 수 있어서 왔어요.
비싸진 않아요?
아니 근데 그만큼 편안한 것 같아요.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주차도 되고. 오늘 처음 보고 사람을 만났어요, 여기서.
아, 그래요? 처음 맞죠?
사람도 여기 한 번 더 같이 네, 그래서 너무 좋아요.
여기 사람이 없죠. 다 무인으로.
진짜 좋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편리하고 안전한 현대식 도심 속 개인 창고, 편안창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편안창고는 비대면으로 상담부터 계약까지 모두 가능하게 무인 자동화 시설로 되어 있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사이즈가 굉장히 다양해서 본인의 짐 양에 맞게 필요한 만큼만 딱 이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옷봉, 선반 이런 것도 자유자재로 탈착 및 무료 이용이 가능해서 다양한 물품 보관도 가능하시고 24시간 아무 때나 필요한 시간에 출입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집에 내가 살 공간들을 짐들한테 할애하지 마시고, 또 그 짐들에게 난방과 냉방, 짐들한테 에어컨 틀어줄 필요 없잖아요. 그런 거 하지 마시고 편안창고에 맡겨주시면 편안창고에서 알아서 짐들한테 난방과 냉방 이런 걸 알아서 해주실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